보증금 이억에 월 삼십구로 살았는데 계속해서 원상복귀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고, 그린파킹 사업, 담당허브 사업 구청의 지원을 받아서 본인이 계속 원상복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공정과 상식에 어긋나는 일들을 주장하고 있어서 재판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어, 집주인이 서울 사회복지단체장이라고 하는데 정신재활시설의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다는 것은 너무하네요. 어느 사회복지단체장인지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 사회에서 이러한 일이 있는지 너무 가슴이 아프다. 등등등 굉장히 많은 어, 응원의 댓글들이 달렸었습니다. 아무리 그 집주인이 주장하는 오천 몇백만 원을 많이 아니지만 그것을 사실은 어, 주장한 걸 다 인정한다 하더라도 나머지 비용은 돌려줘야 된다는 대법원 판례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주인은 보증금 이억 원을 다 주지도 않고 아예 전부 주지도 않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굉장히 사실은 일정하게는 갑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더군다나 그 갑질을 하시는 분의 직책이 서대문구 사회복지협의회 회장입니다. 사회복지협의회 회장이 사회복지단체의 보증금을 이런 식으로 갑질처럼 보이게 하고 있다는 것 자체는 정말 뭔가 크게 잘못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이국노 회장에게 저는 다시 묻고 싶습니다. 서대문구 사회복지협의회 회장이 되셨는데 앞으로 관내 실시하는 사회복지 사업과 그 시설 등에 조직적인 지원을 함으로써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그 단체를 운영하시는 분입니다. 본인 건물에 지원 사업을 한 것도 또다시 인정하지 않고 이를 부정하신다면 앞으로 서대문 예산이 쓰이는 사회복지 사업과 사회복지 시설 지원은 어떻게 운영하실 계획이십니까? 전세보증금 신속히 반환할 것을, 그리고 으름장 놓거나 질질 끌지 말고 갑질하지 말라, 이런 내용들로 탄원서를 함께 제출하여 주셨습니다. 무려 서대문 주민 천육백육십팔 명의 주민들께서 많은 서명을 함께 동참하여 주셨습니다. 모든 서대문 주민들의 요구입니다. 시간을 지체시키지 말고 이국노 회장은 반드시 즉시 전세보증금을 반환하셔야 합니다.
한마음의집 회원들은 새로 이사온 곳에서 안정된 삶을 지키고 싶습니다. 그동안 노후 건물에서 어려움을 극복하면서도 소중한 지역사회와의 유대감을 유지해 왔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어려움은 우리가 스스로 극복하기 어렵습니다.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의 따뜻한 협조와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한마음의집 회원들과 함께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협력을 청합니다. 전문적인 사회복지사의 도움을 받아서 지역에서 서대문구 주민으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한마음의집 회원 이상훈.